안녕하세요. 냥코대전쟁 레전드 스토리. 자, 찍찍랜드 달려봐야죠. 찍찍랜드 환영의 행사 풍선. 자, 통신이 엄청나게 많이 드네요. 자, 일단은 사고기, 마법소녀, 톡, 도깨비 악마. 한번 해봐야죠. 좋은 거니까. 단발이 공격력이 엄청나게 세다고 하니까 들고 가고요. 베이비카트, 퍼펙트 앤 비스, 기아파도. 여기도 좀비 매드가 필요합니다. 자, 환영의 행사 풍선. 과연 처음 도전한 건데 과연 어떤 적이 나온지 한번 봅시다. 자, 라인이 조금 짧군요. 자, 라인 유지 좀 할까요? 아, 새로운 좀비적이군요. 자, 좀비관. 적 이름이 좀비관인가요? 좀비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능력은요, 무한부활입니다. 좀비 킬러 아니면 좀비, 무한부활인 것 같아요. 아, 블랙해마. 저거까지도 나오네요. 그러면 저거 막을 베이비즈를 뽑아준다. 아, 양만 나오고요. 좀 어렵겠네요. 자, 단발에 강한 도깨비 양마 뽑았고. 자, 사고 모아주고. 자, 자세 뒤에 있는 해마들 견제해주고요. 아, 골라도 나오군요. 자, 일단은 맛에 진짜 무한부활이네요. 진짜 무한부활이네. 맛에 돈 수급이 조금 힘든 곳이네요. 저거 막아야 되는데. 아, 참. 저거 막아야 돼. 맛에 자, 퍼펙트 아니베스. 퍼펙트. 안 통해? 공감되고. 아직도 안 주고. 와, 저 골라가 배우를 먹었군요.
자, 과연 끈질긴 좀비 매드로 저 좀비관을 한번 잡으신지 한번 봅시다. 자, 과연 좀비 킬러로 끈질긴 무한부활을 막을 수 있을까? 아, 부활 못하겠네요. 좋습니다. 좀비 킬러 있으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자, 방패 먹지 마시고. 자, 빠세. 퍼펙트. 아니, 진짜 고릴라가? 아, 고릴라. 자, 단발의 공격은 최강. 좋아요. 도깨비 양마 hard carry. Hard carry 보여주고요. 뿅. 아야. 아, 근데 양마한테 죽겠군요. 뚫어야 되는데 저거. 자, 일단 넉백되고요. 오, 톡 하드 캐리. 자, 제법 발사. 자, 저 고릴라 잡아야죠. 자, 고릴라 잡아야 됩니다. 아이고, 당했고 괜찮아요. 우리에겐 양마가 있어요. 양마 대 양마다. 양호신인가? 모르겠네요. 오, 아직도 안 죽어? 오, 대박이군. 자, 죽고요. 좀비관쯤이야. 뭐 상관없죠. 이거 한번 클리어하겠네요. 자, 아이고, 저 좀비 부활석이? 아, 좀비석이, 아, 좀비관이 저 엄청나게 짜증나게 하네요. 좀 조심 좀 하겠습니다. 자, 고릴라만 조심하시고. 네, 잡아주시고. 좋아요. 파동을 없앱시다. 네, 끝났네요. 자, 아누비스로 저 고릴라를 상대해 줍시다. 아이고, 좋아요. 여기는 그냥 어렵진 않네요. 다만 저 좀비관이 무한부활이니까 좀비 킬러가 없으시면 조금 힘들다는 거. 만약 기캐 레벨이 충분하시다면 기캐 풀이 가능하다는 거. 그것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이고. 자, 퍼펙트 아누비스로 끝내야겠네요.
자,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문 열겠네. 자, 되고요. 자, 단발의 공격 최강. 최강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단발 공격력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루가족에 있는 단발 최강이 있죠. 자, 어쨌든 환영의 행사 풍선 한 번에 클리어했네요. 빠세. 환영의 행사 풍선 한 번에 클리어했네요. 자, 클리어했고요. 좀비 킬러가 없으시면 조금 힘들다는 거, 기캐 레벨 좀 올리시고 하시면 좀 쉬워지니까. 찍찍랜드 다음 스테이지는요, 무기력 코스터. 무기력 코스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